백만 원만 벌어보자고 시작한 영어 공부방, 간판도 없고 여기 영어책 읽히는 데라면서요. 상담이 이어졌어요. 마치 어제까지 이 일을 해왔던 사람처럼 영어책을 탁 펼치면 아, 이게 어느 정도 레벨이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정말 미친 사람 취급을 받았거든요. 맞아요. 저희가 배운 영어는 말 한마디 못하잖아요. 선생님 돼지갈비 드셨어요? 아이들도 마음껏 받고 싶었어요. 보자마자 그냥 계약서에 도장 콱 찍었어요. 안녕하십니까. 다청다독연따 정재순영어 정원장입니다. 간판도 없고 이름도 없고 그냥 우리 집 거실에서 시작한 영어 공부방이었어요. 그런데 건너 건너 소문이 나기 시작하더니 엄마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죠. 여기 영어책 읽히는 데라면서요? 이러고요. 그때는 방학이어서 오전에 세 시간 수업을 했고 오후엔 상담이 이어졌어요. 정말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몰랐습니다. 근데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이 일이 정말 저하고 너무 잘 맞는 거예요. 마치 어제까지 이 일을 해왔던 사람처럼. 사실 공부방을 내기 전에 이미 저는 전문가가 되어 있긴 했어요. 집에는 산더미처럼 영어책이 쌓여 있었고 영화를 녹음한 비디오 테이프도 정말 많았고요. 영어책을 탁 펼치면 아, 이게 어느 정도 레벨이다. 당연히 알 수 있었죠. 첫 아이가 오면 책만 읽혀봐도 아, 얘는 어느 정도 리딩 레벨이겠구나. 당연히 알 수 있었고요. 왜냐하면 아이들은 읽기의 유창성이 곧 그 아이의 리딩 레벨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열심히 했고 정말 잘했습니다. 무엇보다 이 일이 내가 잘할 수 있고 내가 좋아하는 일이었던 거죠. 정말 운이 좋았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마음껏 할 수 있다는 것도 정말 좋았어요. 예전엔 영어는 듣기부터 해야 된다. 영상을 봐야 된다. 파닉스는 할 필요가 없다. 이런 말을 하면 정말 미친 사람 취급을 받았거든요. 사실 지금도 크게 달라지진 않았지만요. 그런데 이제는 엄마들이 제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했죠. 맞아요. 저희가 배운 영어는 말 한마디 못하잖아요. 이런 말을 하시는 어머님들이 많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수업에 들어온 한 아이가 현관문을 딱 들어서자마자 선생님 돼지갈비 드셨어요? 이러는 거예요. 제가 빨리 밥을 해놓고 수업을 하려고 돼지갈비를 막 구워놓고 아이들에게 방해가 될까봐 정말 오랫동안 환기를 시켰는데도 냄새가 어느 정도 남아 있었나 봐요. 아이의 말을 듣고 순간 제가 얼굴이 빨개진 거예요. 아, 이게 집에서 하는 공부방의 한계구나. 생활의 냄새, 살림의 흔적, 이건 분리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죠. 그리고 아이들도 마음껏 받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날부터 수업이 끝나면 밤마다 아파트를 알아보러 다녔습니다. 그리고 고민도 없이 살고 있던 옆단지 아파트 일 층 삼십이 평 보자마자 그냥 계약서에 도장 콱 찍었어요. 이 공간에서 오로지 아이들이 북적이고 엄마들과 상담하고 내가 믿는 이 방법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싶었죠. 우리 두 아이에게 통했던 이 방법, 우리 두 아이가 특별해서 된 게 아니고 방법이 맞았기 때문에 됐던 이 방법, 다른 아이들에게도 당연히 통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건 무조건 되는 일이었고요. 아니, 정말 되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삼십이 평 단독으로 공부방을 낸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 이야기 기다려주세요.